드럼이랑 베이스만 <laughs> 들어오고. 네, 여러분 그 다른 목사님 저렇게 하니까 우리도 저렇게 해야지 그런 생각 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대답을 말로 하지 마시고 속으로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첫 번째, 여러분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과 돈가스를 드시겠습니까? 아니면 싫어하는 사람이랑 스테이크를 드시겠습니까? 마음속으로 대답하라니까. 마음속으로. 자, 자, 근데 자, 돈가스가 별로 맛이 없는 돈가스고 김밥나라 뭐 육천 원짜리 돈가스고요. 스테이크는 십만 원짜리예요. 자, 뭐 드시겠습니까? 자, 속으로만 대답하시고. 그 두 번째 질문. 자, 지금은 대기업인데 여러분이 투자자라고 생각해보세요. 투자자. 내 돈을 투자를 하려고 그래요. 투자자인데 하나는 지금 대기업이에요. 근데 비리가 아주 판치는 회사예요. 그리고 저기는 금감원에서 수사 한번 들어가면 그냥 망할 회사예요. 거기를 투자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은 좀 중소기업인데 아이디어도 좋고 직원들도 좋고 사장님도 좋고 너무 탄탄해요, 기반이. 여러분 두 회사 중에 어디에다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속으로만 대답하세요. 사실 어떻게 보면 답정너 같은 질문이지만 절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우리 솔-, 솔로몬이라는 사람한테도 선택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이 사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닌 사람들 솔로몬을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심지어 원행 형제도 솔로몬의 이름을 알죠. 아시지 않아요? 우리 어릴 때 그 티비 프로그램 중에 솔로몬의 재판이라고 솔로몬의 선택 해가지고 했던 프로그램 기억나시죠? 솔로몬의 선택이라는 프로그램이 왜 있었냐면 이 솔로몬 왕이 재판을 잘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어, 여기서 이제 미리 말씀드리는 거지만 솔로몬은 절대 좋은 왕이 아닙니다. 좋았던 왕이지. 나중에 결말이 상당히 안 좋아요. 우상을 너무 많이 숭배해가지고 하나님이 남쪽, 남쪽이랑 북쪽 나라를 갈라버립니다. 솔로몬 때문에 하나님이. 근데 이때는 솔로몬이 참 좋았던 때예요. 좋았던 때인데 뭘 했냐 하면 이제 다윗 왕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다윗 때 완성하지 못했고 하나님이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이제 완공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거의 완공 단계인데 그전에는 예배할 곳이 없으니까 산당이라는 곳에서 예배를 했습니다. 제사를 지내는데 솔로몬이 기브온이라는 동네에 있는 한 산당에 가서 제사를 무려 천 번을 지냅니다. 이게 하루에 천, 그 하루, 한 번에 동물 천 마리를 바친 게 아닙니다. 천 마리의 동물을 잡은 겁니다. 그 당시 제사는 그랬으니까. 천 마리의 동물을 잡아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잠을 자는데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십니다. 꿈에 나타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면 좋겠느냐 하고 마치 램프의 조정 같은 질문을 하시죠. 질문을 했는데 그 질문에 솔로몬이 뭐라고 대답하죠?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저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하시-, 했다고 성경에 나오잖아요. 뭐라고 나오냐면 하나님, 제가 재판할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런데 재판을 잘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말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래?
지혜만 줄게 라고 한 게 아니라 뭐라고 했냐면 네가, 네가 장수하기를 구한 것도 아니고 돈을 구한 것도 아니고 영광을 구한 것도 아니고 다른 나라를 망하게 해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네가 지혜를 구하는구나. 내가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하시죠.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지금까지 다른 왕들이 한 번도 보여주지 못한 것을 너에게 주겠다. 다른 왕들은 가질 수도 없었던 걸 너에게 주겠다 하면서 부귀와 영광을 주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네. 성경에 분명히 하나님이 부귀와 영광을 허락하시는 말, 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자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고요. 분명히 있습니다. 돈 많은 것 자체에 문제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구했더니 지혜만 준 게 아니라 지혜 이상의 모든 것들을 주신 이야기죠. 그런데 이 선택을 하나님도 사실 조금 놀랐습니다. 그죠? 이 성경의 뉘앙스를 보면 우리가 일부러 길게 읽은 거예요. 조금 힘들어도. 성경의 뉘앙스를 보면 하나님도 야, 네가 이게 아니라 이걸 구해? 라고 하면서 놀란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왜 놀랐을까요? 다른 모든 인간들은 <laughs> 다 그걸 구한 거죠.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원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구했다는 거겠죠. 다른 사람들은. 근데 솔로몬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했어요. 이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게 왜 중요하냐면, 왜 중요하냐면 지혜라는 것은 어차피 나한테 이득되는 거 아닌가라고 우리가 생각할지 몰라요, 지금은. 근데 이 당시에 솔로몬이 재판을 잘할 수 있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한 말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맡기신 이 나라를, 이스라엘이란 이 나라를 다스리는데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나라를 다스려야겠으니 도와주세요라는 고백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맡겨주신 나라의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한 능력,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능력을 구한 거예요. 이게 아까 우리가 부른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 중에 좋은 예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에 돈이 왜 안 필요합니까? 나라에, 자기가 아니라 나라에도 돈이 필요하잖아요. 돈 많아서 나라가 나쁜 게 뭐가 있어요. 그죠? 하나님한테 나, 돈 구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한 능력을 주세요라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를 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나라를 구한 거죠, 솔로몬이. 그 당시 왕들에게는, 그 당시 왕들에게는 이 재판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왜 이 다음 내용이 뭐가 나오냐면 우리도 아는 얘기예요. 그 아기를, 아기가 태어납니다. 저희 옆집이랑 저희 집 아기랑 열흘 정도 차이 났는데 그거보다 더 가까웠던 것 같아요. 아기가 둘이가 태어나요. 둘이가 태어나서 한 군데 있었는데 애 하나가 죽습니다. 죽고 나니까 애가 하나 남았는데 갑자기 엄마 둘이 나타나서 이 애가 둘 다 자기 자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그 상태로 재판으로 오죠. 솔로몬이 거기서 무슨 선택을 했냐 하면 이렇게 말하죠. 두 사람한테. 서로 엄마라고 주장하니까 그러면 저 아이를 반으로 갈라 가져가라. 그랬더니 한 엄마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했고 한 엄마는 그냥 저 사람 엄마에게 해주십시오라고 말했죠. 그리고 갈르라고, 가져가겠다고 한 사람이 엄마가 아닌 것을 솔로몬이 밝혀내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이 이야기 다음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구했던 건 뭐냐 하면 실제로 재판을 해서 나라를 안정시키고 잘 다스리게 능력을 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한 걸 구했던 거죠. 하나님한테 내가 원하는 걸 먼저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데 필요한 것, 하나님 나한테 주고자 하시는 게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받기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이죠. 솔로몬은 돈을 구한 것도 아니었고 영광을 구한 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그게 아닌 걸 구했는데 그걸 다 주셔버리죠. 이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떤 선택하실 거예요? 아까 물어봤었죠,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돈가스를 먹는 것과 싫어하는 사람이랑 스테이크 먹는 거에서 스테이크를 먹는다고 선택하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우리는 그렇게 선택하고 삽니다. 언제 그러냐면 하나님이랑 관계할 때 그래요. 우리가 왜 솔로몬 말고 다른 사람들이 왜 하나님한테 돈만 구했겠어요? 돈, 부귀, 영화 막 이런 것만 왜 구했냐면 그게 없으면 하나님 필요 없거든요. 보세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스테이크 먹으면 먹죠. 돈가스는 스테이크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싫으면 스테이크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이 사람이 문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좋으면 나한테 그런 거 없어도 괜찮아요. 근데 하나님이 별로 안 좋으니까 그거라도 안 주면 하나님도 필요 없는 거예요. 평소에 우리가 자주 하는 선택이 그래요. 마치 싫어하는 사람이랑 스테이크 먹는 걸 선택하는 거예요. 싫지만 비싼 거 주고, 싫지만 좋아 보이니까. 그런데 정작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기 시작하면 그게 없어도 괜찮은 날들이 오고 진짜 그걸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적이 뭐 F로 까시면 안 돼요. F로 까시면 안 되고요. 직장에서 개판 치시면 안 됩니다. 근데 내가 하나님을 선택함에 있어서 이런 것들이 혹은 방해가 된다거나 하면 우리는 과감하게 하나님을 선택할 줄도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우리 선택의 방식은 너무나 하나님을 좋아하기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그러니까 이걸 어려운 말로 관계의 기쁨이라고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이랑 나의 관계의 기쁨이 있으면 그게 없어도 괜찮은데 관계의 기쁨이 없으면 그거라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한테 돈 주는 사람이 돼야 되는 사람? 돈 주는 분이 돼야 되는 거예요. 돈 주는 분, 내가 원하는 거 주는 분. 근데 내가 원하는 걸 원하는 대로 안 해줘? 바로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는 게 너무나 쉬운 거죠. 왜? 관계의 기쁨을 모르니까. 우리는 마치 그 선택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두 가지 기업이 있었죠. 어디에 투자하시겠어요? 좀 있으면 지금 대기업이면 뭐야? 좀 있으면 망할 그룹에다 돈을 왜 투자합니까? 주식도 비쌀 텐데. 지금은 주식이 좀 싸 보이지만, 싸고 작아 보이지만 저 회사는 튼튼하고 잘 될 것 같으면 거기 투자하는 게 상식이죠. 상식이죠, 상식. 이거는 투자가 아니라 상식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나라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세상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고 하나님 나라에 투자하는 게 상식이에요. 왜냐하면 세상 나라는 이미 망했고요. 망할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다잖아요. 여러분 어디에 투자하실 거예요? 이건 투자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상식이에요. 누구나 그럴걸요? 언젠가 망할 거에다 투자할 거냐 아니면 영원한 거에 투자할 거냐. 누구나 영원한 거에 투자할 겁니다. 누구나. 근데 우리가 투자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것이 영원하다고 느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도 필요 없어 버리고, 지금 내 눈앞에 주어지는 게 뭔가 있어야 이거를 잘, 이게 좋은 것 같고 자꾸 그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얼마나 바보 같아요. 뭐 싫어하는 사람이랑 스테이크 먹는 게 좀 있으면 망할 기업에 돈 투자하는 게 얼마나 바보 같냐고요. 근데 우리 삶에서 우리가 그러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솔로몬이 했던 것처럼. 솔로몬이 뒤에 가서 굉장히 타락했지만 이때까지는 괜찮았다고요. 이때 한 선택은 정말 멋진 선택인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하신 거, 하나님 맡겨주신 백성을 다스리는 데 필요한 능력을 구한 것. 그랬더니 하나님 뭘 줘요? 부귀와 영광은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다고요. 우리 아까 불렀던 찬양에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거 먼저 하면 뒤에는 다 준다는 거예요. 다 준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삶의 방식이 어땠냐 하면 중고등학생들은 이래요. 내가 중고등학생도 백 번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 하나님을 나를 대학 보내는 분 정도로만 아는 거예요. 하나님은 대학을 보내는 분이 아니라 대학을 세우는 분이에요. 아니, 세우는 것도 아무것도 아닌 분이에요. 아니, 대학을 못 가면 만드세요. 하나. 하나님이라면 할 수 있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그냥 대학 가는 정도 하나님. 요만한, 요만한 하나님 내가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생각해요? 대학만 가면 뭔가 되겠지. 됐어요? 됐어요? 여기 된 사람 손 들어봐요. 여러분 대학이 여러분 인생에 뭘 얼마나 해줬는데요. 그죠? 이게 팩트예요. 여러분 팩트로 때려맞고 계신 거예요. 이게, 이게 팩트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선택함에 있어서 과감하게 가끔은 하나님 선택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되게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내가 다니는 직장이 신앙생활하는데 별 도움이 안 돼. 나는 다니지 말라 그래요. 얘 망하면 어떡하시려고 그래요, 전도사님? 안 망해요. 절대 안 망해요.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다니까요. 절대 안 망해요. 우리는 어차피 여러분 우리 세대는 평생 직장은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예. 여러분 백, 백육십 살 살 수도 있어요. 재수 없으면. 백육십 살 사는데 한 직장만 다닐 거예요? <laughs> 여러분 거기가 지옥이에요. 스무 살 때부터 백육십 살까지 똑같은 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빨리 죽는 게 낫죠. 예. 그리고 그렇게 시켜주지도 않지만. 그러니까 우리는 선택함에 있어서 가끔은 좀 과감해질 필요가 있어요. 어, 하나님이 안 원하시는 게 아니면 이거 아닌 것보다 할 수도 있어야 된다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보다는 그게 자꾸 먼저 되니까 하나님을 거기다 끼워 맞추고 싶은 거예요. 나를 직장에서 승진시켜주는 하나님, 나를 좋은 직장에 넣어주는 하나님 정도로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 회사를 세울 수도 있는 분이라니까요. 하나님은. 세우는 게 아무것도 아닌 분이라니까요. 얼마나 쉽습니까?
하나님 먼저 구하면 쉬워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내가 원하는 거에 맞추니까 하나님이 요만해지는 거예요. 요만해지는 거예요. 따라가기 힘들어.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한테 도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선택하시면요, 그 뒤에 있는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는데 좀 이게 갈등의 상황이 되고 어려워 보여요. 근데 뭐 이게 누가 봐도 하나님 원하는 게 명백해요. 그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상황에 제가 다 들어갈 수도 없고요. 전 다 모릅니다. 저도 해본 거라고는 군 생활이랑 전도사 생활밖에 없어요. 고등학교도 뭐 다 똑같이 다녔겠고. 저도 다 몰라요. 근데 여러분의 삶과 삶의 방식과 삶의 형태 다 모르지만 확실한 건 성경대로 살면 성공합니다. 성경대로 살면. 그건 확실합니다. 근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고. 그리고 솔로몬의 이야기를 보여주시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이 우선되고 하나님이 먼저 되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런 신앙을 가지시기 시작하면 그때 하나님이 진짜 뒤에다 감춰두셨던 걸 막 쏟아부어주기 시작하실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내일부로 직장 다 때려치라는 말 아닙니다. <laughs> 거, 거, 그, 그러면 다 직장 때려치고 매일매일 교회 출근해서 교회 밥 축내고 교회에서 밥 다 긁어먹고, 예, 그러란 말입니까? 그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지금 밟고 있는 땅, 가고 있는 일터, 그 다음에 우리가 다니는 학교, 그 모든 곳이요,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여러분이 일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우리는 일하기 위해서 거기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근데 그곳에 있는데 그게 결코 하나님 나라에 도움이 안 된다. 그때 선, 과감하게 선택하시라는 말인 거예요. 저는. 그곳이, 그곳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지금은 아니야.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별로 지장은 없어. 계시면 돼요. 그리고 거기를 어떻게 만들어요? 하나님 나라로 바꾸시면 돼요. 내가 출근하는 곳에 부장님이 아주 거지 같아요. 그 부장님을 여러분한테 맡겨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학교를 가는데요, 동아리 선배가 아주 재수 없어요. 그 재수 없는 인간이 여러분 동아리에 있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밟는 곳, 우리가 가는 곳, 어떤 곳이라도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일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뒤에서 준비하셨던 다른 것들을 쏟아부어 주시기 시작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우리 구합시다. 그것을 먼저 구합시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이 왕인 곳이 어디인가, 내가 여기 있는 곳이 하나님 왕 되시는 곳이다 하고 마음껏 자랑하고 뽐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말하는 대로 거기에 구하는 모든 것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우리의 진짜 행복이 있을 것입니다. 눈 감아보실래요?
어, 이제는 소리 내지 않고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어떤 선택을 해왔는지, 무엇을 먼저 선택했었는지 이 시간 생각해보고 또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을 먼저 선택하는 그런 자녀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시다.